자, 안녕하세요. 네, 그 보스전 할 때 레전드인 기록을 찍었습니다. 함께 한번 보시죠. 따다단. 제가 파이퍼를 쓰고 지안이가 모, 모티스한 앤데 프랭크를 썼습니다. 저희 저 애들은 뭔 삼이에요. 자, 지안이가 죽고 있습니다. 무려. 죽고 있습니다. 어, 죽고, 있, 죽고 있지만 최후의 바닥으로 궁을 썼습니다. 예. 와, 쩐다. 흠. 자, 이제 지안이가 죽으면 되는데. 흠. 흠. 저때 제가 피했죠. 그때 지안이가 겨우 살았습니다. 삼백칠십이라는 체력으로. 제 쪽을 보시오. 지금 아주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 위험합니다. 어, 지금 제가 하차했었습니다.
민아, 너 지금 몇 번째 보고 있어?
나 첫 번째. 자, 여기
아, 데이지에서 몇 번째 정도? 나도 같이 볼래. 얘가 얘 피, 네가 피했던 건가? 자, 여기서.
화난 보스.
여기서 이제 네가 죽고 태어나고 오, 여기서 그 레전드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였다.
미리 말하지 마라. 우와.
그 레전드가 여기서부터 시작했었어.
애들이 지안이가 어그로를 끌어주고 그 다음에 삼 퍼센트 체력 남았을 때 진짜 레전드인 일이 하나 발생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문제 없는데 지안이가 저 잡몹한테 맞아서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아, 하지만 안 막, 안 막네. 어, 맞았습니다. 어, 또 맞았습니다. 어, 화나서 죽여버리네요. 음, 아, 아, 너무 죽인 게 좋은가 봐, 봅니다.
자, 제가 저때 하차가 생겼어요. 아, 뭐야. 아, 두 명.
몇 번째를 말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에드거가 말도 안 되는 파워큐브에. 근데 에드거가 미끼가 됩니다. 어, 제가 저때 위기에 처해요. 저때 제가 튀어요. 어, 지안이가 죽은 것 같네요. 죽었네요. 아, 위기. 저때 진짜 오, 또 사, 살아났습니다. 저때 또 살아나고, 그때 지안이만 남았을 때 제가 태어납니다. 그때 위기여서 정말 아주 튀었는데 빠르게 그때 딸피가 됩니다. 그리고 깨거나 또, 또 태어납니다. 자, 몇 명을 살린 건지 모르겠네요. Wow. Wow, wow, wow. 오, 모티스가 태어났다! 지안아, 소감 한번 말해, 말해줘.
너무 레전드였어.
응, 그건 다 알아.
내 레전드였지, 규빈아. 야, 이거 빨리 클럽에 올려야 될 것 같아.
<laughs> 저때 로봇이 빵!
무조건 봐야 돼.
빵! 쾅! 뭐? 아, 저때 이길 수 있었던 텐데. 왜 질 것 같은 flag를 세웠는지. 저때 소감이 정말 무서웠습니다. 아! 오, 또 나왔습니다! 아, 솔직히 무서웠다. 저때 지안이가 조난당하면서 끝 죽고 제가 살아남.
몇 번째 연속 있는 거야, 지금.
정말 쩌네요. 아! 이거다? 을 안 하네. 아, 배터리. 아, 배터리. 됐다. 아! 저때 렉이 좀 걸렸죠.
규빈아,
왜 그래?
그거 다 찍으면 말해.
다 찍었다.
오케이.
자, 이제 하자.
규빈아. 썸네일을 만들어야 돼, 너도 이제.
안 돼.
야, 그런 거 그냥 해두면 사람들이 왜 들어오겠어? 재미없을 것 같은데. 썸네일에다가.